자, 107번 보면 지면으로부터 100m인 높이에서 초속 40m로 똑바로 위로 던져 올린 물체의 t초 후의 높이를 지금 이만큼이라고 하자. 이런 관계식을 갖는다라고 미터라고 나와 있죠. 높이를 의미를 해요. 즉 그러니까 t가 만약에 1초가 되면은 t자리, 여기 t자리, t자리에다가 1을 집어넣으면 그때가 높이가 되고, 만약에 t가 2라는 값을 갖게 되면 이 자리에다가 2를 집어넣고 이 자리에 2를 집어넣으면 그때 비로소 여기 높이가 생긴다, 이런 얘기가 되는 거죠. 자, 이 물체가 문제에서 뭐라 그랬냐면은 지면에 떨어졌대. 지면에 떨어졌다라는 거는 결국에는 물체의 높이가 얼마가 됐다라는 얘기랑 같은 말이니? 0이 됐다라는 얘기랑 똑같다라는 얘기죠. 당연히 지면이 이렇게 있으면은 물체가 이렇게 있을 것이고, 던지기 이전과 그리고 던져서 내려왔을 때 이때 다시 바닥에 닿으면은 지면과 공이 이루고 있는 요 높이 있죠? 공이 높이가 아예 0m가 돼 있는 거지. 즉 높이가 0이 됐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저 관계식 자체가 뭐가 됐다는 얘기야? 0이 됐다는 얘기인 거야. 관계식을 마이너스 5t제곱 플러스 40t 플러스 100은 0일 때 그때 t의 값 찾아주면 되겠죠. 여기서 그래서 사실 이런 문제는 초속, 속력이 어찌됐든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닌 거야. 왜? 속력이 어찌됐든 이러한 높이의 관계식을 갖는다. 이 높이 관계식만 잘 보고 문제를 풀면 되기 때문에 이렇게 관계식을 세워주면 되겠죠.